하지만 내게는 그 무엇보다 끔찍한 일이라면 아마 내가 이미 다 쓰고 이야기한 내용에 동조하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. 그게 아마 날 그 무엇보다 불편하게 만들 거예요. 왜냐하면 그건 내가 생각하기를 멈추었다는 뜻일 테니까요. 지극히 개인적으로 예술이라는 형태를 스스로에게 적용시켜보면 이것이 나의 근처에 없었다면 나는 아마 철저히 망가진 것을 망가졌다고 느끼면서 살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결국 내가 나를 스스로 치료하는 형태가 나의 모든 결과물이 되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어쨌든 계속 치료하면서 사는 것이 제가 예술을 하면서 사는 것에 큰 동기인 것 같습니다. 무엇이 나를 강인하다고 느끼게 하는가? 저는 수많은 일을 해요. 무대에 서기도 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 일상생활을 지내기도 하고 창작을 하기도 하는데, 그 속에서도 수없이 흔들리기도 하고 수없이 약해지기도 하고 그런 것들의 반복이거든요. 근데 그런 많은 물음과 많은 상황들 속에서 결국 결론 짓는 건 나 스스로인 거잖아요. 내가 나를 강인하다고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직 생각이 많은 게 오히려 더 어렸을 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<laughs> 어리지만 <laughs> 그 전에 더 많이 느꼈던 것 같아서 이 나이라는 것이 그리고 어른이라는 것이 과연 어디쯤에 있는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뭔가 평생을 이렇게 담아두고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흘러가는 과정 안에서 또 많이 흡수하고 또 많이 내 걸로 만들고, 그럼으로써 뭔가 이렇게 텅 비어있는 내 모습이 점점 이렇게 쌓여져가는 그런 기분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다양한 얼굴들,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사는 것, 근데 그것들이 다시 하나로 묶여서 황소윤이라는 인물로 귀결되는 것, 그런 꿈과 희망을 <laughs> 가지면서 살고 있습니다.